오, 피아노 친다! 뭐야?
더 이상은 칠 수 없어.
왜?
에일린, 나는
에일린? 왜 못 쳐? 쳐!
영혼들은 안타깝지만 보다시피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네.
에일린은 우리 엄마 이름이에요.
아빠는 아직도... 모험가님, 제 부탁 좀 들어주시겠어요?
오래전 엄마랑 아빠는 함께 세상 곳곳에 떠도는 영혼들을 찾는 여행을 하셨대요.
제가 태어나자마자 엄마는 섬에 남아 저를 키우셨고 아빠 혼자 영혼을 찾으러 다니셨죠. 아빠가 돌아오면 우리는 함께 영혼을 배웅했어요. 우린 모두 행복했어요. 그날이 있기 전까지는. 아빠가 없었을 때 엄마가 많이 아팠어요. 그리고 엄마는 섬에 돌아온 아빠는 큰 충격을 받으셨죠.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절대 혼자 두지 않겠다고 저를 안고 우셨어요. 엄마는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저와 아빠를 걱정하셨어요. 하지만 아빠의 시간은 그날에 멈춰져 있어요. 가장 힘들고 아팠던 그날의 말이에요. 하지만 아빠도 저도 찾아야 할 게 있어요. 저기 집 속에 있는 일기를 가져와 주시겠어요? 에일린이 엄마 이름이래요. 남의 일기장 이렇게 봐도 돼?
영혼은 가장 행복한 추억이 있는 곳에 깃든대요.
하지만 어디에도 엄마의 영혼은 없었어요. 엄마는 나와 아빠가 함께했던 이 섬에서 행복하지 않았던 걸까요?
이 일기는 엄마가 아빠와 함께 여행을 다녔을 때 쓰셨던 거예요.
행복했던 기억 속에 영혼이 머문다면 이곳 어딘가에 엄마의 영혼이 머물러 있을 거예요. 아빠가 더 이상 저랑 엄마로 인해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대로는 너무 슬퍼요. 아빠도 엄마도 그리고 나도. 부탁이에요. 엄마의 영혼을 찾아주세요. 네, 일기 한번 보겠습니다. 레나 엄마 일기 첫 번째 장. 레오나트 성당? 잠깐만, 레오나트 성당이요? <laughs> 일단 예배를 드리고 나오던 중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었다. 낮은 목소리, 진지한 표정. 하지만 자신을 프랭크라고 소개한 남자는 아빠랑 첫 만남인가 보네. 마땅히 할 말을 찾지 못한 듯 우물쭈물했다. 용건이 없으면 가겠다고 하자 남자는 대뜸 내 손을 잡고는 성당이 떠나갈 듯 말했다. 첫눈에 반했습니다. 저와 사귀어 주십시오. 남자의 당찬 고백에 주변에서 환호와 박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아, 공개 고백 진짜 프랭크씨 뭐 하시는 거예요? 당황해서 주변을 둘러보니 아직 남아있던 사람이 좋게 30명은 되어 보였다. 살면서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이었다. 아, 신이시여, 저를 용서하세요. 당분간 새벽 기도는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랜만이군. 그래, 이곳엔 무슨 일인가?
오랜만이라고요?
안녕하시오. 오랜만이로군.
그동안 무사하여 정말 다행일세. 내가 이분 알아요, 저랑?
에일린? 등대가 있는 섬이라면 그래, 누군지 기억하고 있지. 그 아이가 죽었다니. 루페온이시여. 늘 웃음을 잃지 않는 아이였네. 예배를 올 때마다 저곳에 앉아 경건히 기도를 올리곤 했었지. 슬픈 일이로군.
프랭크와 결혼한 에일린은 그와 긴 여행을 떠났네.
이후 레오나트를 떠났었는데 한번 아르테미스가 아닌 다른 곳들을 찾아보게나. 알겠습니다. 레나 여기까지 따라왔어?
엄마 아빠는 이렇게 예쁜 성당에서 처음 만났군요.
엄마가 행복해 보였다니 다행이지만 이곳에 엄마의 영혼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두 번째 일기를 읽어봐요. 자, 이번엔 어디로 보낼까? 사람의 영혼은 대부분 가장 행복한 추억이 있는 곳에 존재해. 신비롭지? 죽음이라는 삶의 끝에서 과거를 추억한다는 게 말이야. 프랭크의 말대로 영혼들은 추억을 간직한 곳에 머물러 있을 때가 많았다. 그와 함께하는 하루하루는 대부분 아름답고 때론 안타까운 추억의 조각을 찾는 과정이었다. 프랭크와 함께 영혼을 찾는 여행을 떠난 지 633일. 꽃이 만개한 아름다운 섬 리베하임으로 나를 안내한 프랭크는 절대 지지 않는다는 빛나는 꽃 앞에 무릎을 꿇은 뒤 영원의 사랑을 맹세했다. 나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 한참 말을 골랐지만 결국 터져나온 것은 울음이었다. 당황한 프랭크는 앉지도 서지도 못한 상태로 나를 다독이느라 애썼다. 그 서툰 모습에 울다가 웃음이 터져버렸다. 그와 함께하는 모든 것이 행복하다. 프랭크와 함께하는 삶이 되게 행복했나 봐요.
여행! 맞아요. 엄마랑 아빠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함께 아크라시아 곳곳을 여행하셨대요.
일기만 봐도 엄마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느껴져요. 리베하임, 여기야 틀림없어요. 확실해? 되게 싱그러운 노랫소리가 들리네요. 하트 모양이야. 이쁘다. 로맨틱하고 저 프랭크 아저씨. 여기도 영혼 없잖아. 레나야. 레나 이 새끼 어디 갔어?
여기도 아니었군요.
엄마에겐 더 행복한 순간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이대로 엄마를 못 찾을까봐 걱정이 돼요. 괜찮아. 어차피 내가 다 찾게 돼 있어. 세 번째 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프랭크 몰래 결혼식을 준비했다. 루테란에 들렸을 때 흰 원피스를 구했고 음유시인 알레그로 씨에게 결혼식 축하도 부탁했다. 해바라기가 만개한 해무리 언덕, 흰 원피스에 하얀 면포를 쓰고 나타난 나를 본 프랭크는 해바라기만큼이나 활짝 웃고 있었다. 행복한 날이다. 바람도 하늘도 꽃도 모든 것이 더없이 아름다운.
바람이 당신의 걸음을 실어오더군요.
이전과는 달리 과거를 찾고 있군요. 에일린? 별지기라는 남자와 결혼을 했던 여인이었죠. 노래에 너무나도 해맑게 웃어주었기에 유독 기억에 남는군요. 그들이 결혼식을 올린 장소가 이 근처입니다. 당신이 찾는 기억이라면 아마 그곳에 있지 않을까요? 결혼식 장소? 없는데? 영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곳에서 더없이 행복한 웃음을 짓고 있었죠. 행복이란 한순간 머무는 것 같지만 영혼의 길잡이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녀가 행복했던 장소, 비록 이곳은 아니었지만 아직 당신이 찾지 못한 장소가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예쁜 곳에서 엄마는 아빠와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여기에도 엄마의 영혼은 분명 더 행복한 순간이 있었던 걸 거예요. 다음 일기를 봐요. 마지막 여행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아이가 태어나면 나는 프랭크의 작은 섬에서 아이를 낳고 키울 것이다. 아이의 이름은 아들이면 테오, 딸이면 레나라고 짓기로 했다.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길 기도하며 애니츠의 커다란 등나무 아래에 프랭크와 나의 영혼을 묻어두었다. 10년 정도면 아이와 함께 올 수 있을까? 아이를 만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두근두근 가슴이 떨려온다.
이건 내가 태어날 때의 이야기예요.
엄마는 이렇게 설레고 행복한 마음으로 내가 태어나길 기다리고 있었군요. 저 이곳에 가보고 싶어요. 애니츠란 곳에 있는 커다란 등나무래요. 내가 여기저기 데려다 줘가지고 지금 나 이용해 먹는 것 같은데? 이동수단으로. 꽁꽁 숨겨뒀네. 등나무 아래 편지가 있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크면 우리가 보아온 모든 것들을 아이에게 말해줄 거예요. 영혼들의 이야기를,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 숭고한 영혼이 별이 되는 과정을 말이에요. 아이도 분명 나처럼 당신이 영혼을 인도하는 별지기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아, 프랭크한테 쓰는 편지구나.
엄마의 영혼이 없었다고요? 거짓말!
별빛 등대섬에도 엄마의 영혼은 없었어요. 엄마의 가장 행복한 시절에도 엄마의 영혼이 없다니. 엄마의 영혼을 찾지 못하면 아빠는 앞으로도 이렇게 그날 그 가장 아팠던 날만을 기억하면서 아빠가 불쌍해요. 이제 그만 섬으로 돌아갈래요. 여행 다 했다 이거야? 근데 진짜 엄마의 영혼 어디 있을까? 그 섬에도 없었다 그랬잖아. 왜 울어?
엄마의 영혼은 아무데도 없었어요.
엄마는 아빠와 내가 미워져서 숨어버린 걸지도 몰라요. 그렇지 않아. 엄마는 나와 아빠를 영영 떠나버렸나 봐요. 프랭크 씨한테 가봐야겠어요. 아우, 풍경이 좋긴 좋다.
레나의 울음소리가 들리던데 무슨 일이 있는 건가?
구소를 여기서 들었어? 귀도 밝다. 레나의 부탁으로 아이 엄마의 영혼을 찾으러 다녔다고? 맙소사. 그래서 에일린의 영혼은 찾았나? 못 찾았다고. 그래, 그럴 수밖에. 그녀가 나를 만난 것은 결과적으로 재앙과 같았으니까. 편지를 전해줍니다.
에일린이 죽은 것은 나 때문이야.
진짜? 아이를 외롭게 만든 것도 모두 그날 내가 섬에 없어서. 내가 섬에 있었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악몽이다. 에일린, 네가 바라던 나는. 갑자기 피아노에 앉았어요?
오래전 나와 에일린은 피아노 선율을 따라 영혼이 별이 되는 것을 지켜봐왔었지. 이 빛은
헉, 이쁘다.
에일린,
어? 영혼이야?
내 곁에 있었다니. 나를 원망하지 않는 건가?
와, 영혼이 바로 옆에 있었네.
레나가 많이 컸어. 철없는 나 때문에 어른보다 더 어른스러워졌지. 당신이 지켜봐주지 않겠어? 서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어. 피아노 친다.
엄마.
어, 뭐야? 레나 엄마도 노래 부르는 건가요? 어, 레나 올라왔어? 우리 레나.
아빠.
에일린이 내 곁에 있었다니. 꿈에도 몰랐네.
돌아오지 않는 나를 원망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으니까. 자네 덕분이야. 과거에 갇힌 나를. 그런 나를 보며 괴로웠을 레나를 자네가 구했어. 이제 딸 아이와 함께 영혼을 찾는 여행을 떠나려 하네. 아이 엄마가 좋아했던 땅, 바람, 꽃, 그 모든 것들을 아이에게 보여줄 생각이야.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아이가 웃는다면 그녀도 분명 기뻐하겠지.
엄마의 행복한 시간은 나랑 아빠 곁에 있었어요.
그럴 것 같았어. 언제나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젠 알 수 있어요. 저기 저 별이에요. 작지만 따스한 느낌. 이제 언제든지 엄마를 볼 수 있어요. 고마워요. 엄마의 행복한 시간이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알려줘서. 이제 아빠와 나는 괜찮아요. 응, 분명 그럴 거예요. 왜냐면 엄마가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교환? 어? 별빛의 노래? 이거 공짜로 주는 거 아니었어? 사야 돼? 별빛의 노래 쳐볼까요? <gasps> 프랭크 씨가 연주하는 게 더 좋은데?